요한복음 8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 단락인 1절에서 11절은 예수님이 간음한 여인을 통해서 유대교 지도자들과 그 유대교 지도자들의 공격을 초월적 지혜로서 물리치시고 말씀을 베푸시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단락인 12절에서 20절은 이 사건에 의해서 빛에 대한 강화를 베푸신 내용이고, 셋째 단락인 21절에서 30절 말씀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밝힘으로써 유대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하는 이야기이고, 마지막 단락인 31절에서 59절 말씀은 어둠 가운데 있는 그들을 구원해낼 진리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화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엉뚱하게 이해를 하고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더라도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정확히 알고 완전하게 행하고 있습니까? 신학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요? 그리고 성직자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정확하게 알고 완전하게 행할 수 있을까요? 정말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인간들에게 죄가 들어왔습니다. 인간에게는 죄성이 들어왔고 그 죄성은 비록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날마다 죄에 대한 유혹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간에게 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이끌어가기도 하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처음에는 고민하다가 딱 한 번만 하고 라고 죄를 선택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양심이 무디어집니다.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있는 죄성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욕망을 채우다 보니까 더 큰 죄, 더 많은 죄를 짓게 됩니다. 우리는 사소한 것을 이렇게 자꾸 잘못 쌓다 보니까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없다는 자기 제한성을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수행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딱 한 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세상에 오셨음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이미 가르치고 또 그들에게 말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세상에 속하지 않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모두 세상에서 태어난 과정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계시고 부모님 어렸을 때는 부모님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우리가 장성에서는 사회와 가정을 거쳐서 우리는 성장해 왔습니다. 우리는 사람으로 태어나 사람의 성품을 가졌습니다. 즉 세상에 태어난 우리는 아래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였다는 것은 모든 삶이 일반적인 삶과 동일한 형태로 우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유혹에 노출되고 죄를 짓는 사람들은 결국 죄 가운데서 죽을 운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으셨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위로부터 세상에 오셨다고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본문 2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 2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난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래로 이어지는 구절에 의하면 이 세상에 속한 것이요, 다른 말로 하면은 바리새인들은 사탄의 사망과 죄악 권세 아래에 있는 자들이요, 죄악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은 이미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믿지 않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인간은 지상적인 존재이며 예수님만 천상적인 기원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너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대신에 이 세상에 더 관심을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속해 있는 이 세상은 사단이 활동하고 있는 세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루살이는 하루만 살고 죽는다 하잖아요. 그래서 하루살이는 내일이 없기 때문에 내일이 어떤 것인지 모릅니다. 한여름에 매미에게도 내년이 없기 때문에 내년이 어떤 것인지 잘 모릅니다. 매미도 제가 찾아보니까는 많이 살아야 일주일, 2주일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구글에 보니까 나와 있어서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이 땅에서 우리의 인생도 그 시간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이 영생이 어떤 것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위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위에서 났다고 하셨는데 그 소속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조세계인 인간에게 오셔서 죽음으로 우리 죄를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오셨지만 죄에 오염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사탄의 세력을 초월적인 그 능력으로 그들을 지배하고 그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의 유혹을 받으셨을 때 결코 죄를 선택하지 않으셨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교묘하게 유혹해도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향한 믿음을 선택하셨고 마귀에게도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이고 의로움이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라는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신 예수님이기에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무서운 그런 책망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세상에 속하지 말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 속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의로움이고 살아날 길입니다. 두 번째로 처음부터 말하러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말씀대로 수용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세상에서 바른 말을 들어도 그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진 죄성은 옳은 말을 들어도 거부하라는 사람의 내면의 그 명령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옳은 말을 들어도 거절하고도 자기가 바르게 행했다고 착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도 못하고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며 당신이 누구냐라고 질문하는데 이 질문은 당신을 거부할 이유를 찾기 위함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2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러 온 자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기대한 대답은 바로 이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트집 잡기 위해서 건수가 생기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라거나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에 관해서 이미 여러 번 언급했기에 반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단지 예수님의 주장에 대해서 경멸적으로 네가 누구인데 그런 말을 하느냐 라고 물으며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메시아이심을 수많은 표적과 진리의 말씀을 통해 충분히 보여주셨음에도 예수님께서 목수였다는 선입견을 버리지 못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누구냐라는 질문에 대한 만족스러운 대답이 없다면 말의 내용을 거부하는 것은 물론이고 말하는 예수님마저도 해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른 말을 듣기 싫으면 말하는 사람들의 약점을 찾아 공격하게 됩니다. 이것은 메시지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메신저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조롱 섞인 질문에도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러 온 자라고 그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셨다는 것을 처음부터 말씀해 오셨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독생자라고도 하셨고, 하나님은 내 아버지라고 하셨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고 말씀하셨으며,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 이렇게 말씀 이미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측면에서 예수님은 당신이 처음부터 사람들에게 찾아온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마치 눈이 없고 귀가 없는 사람처럼 끝까지 예수님을 부정하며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인간 세상에 오셔서 우리 인간을 보셨을 때 얼마나 기가 찼을까요? 당장 그 자리에서 판단하시고 책망하실 일을 너무너무 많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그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의 지혜를 가지셨으므로 사람들에게 바르게 판단하실 수 있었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보다도 우선시하는 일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 먼저 선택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참되시며 아버지로부터 들은 것만 사람들에게 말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판단하는 것보다 말씀을 전하는 일이 더 우선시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해 주고 싶은 때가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으면 우리는 좀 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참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나고 보면 말 안 하고 지나가는 게 더 나았다고 생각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들도 어떤 판단을 할 때가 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입은 다물어지고 귀만 열려야 됩니다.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판단보다 아버지의 말씀을 먼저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보내신 그분이 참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칭한 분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본문 2절에 18절과 19절에서 이미 아버지를 말씀하셨어요. 조금만 생각이 있다면, 아니 조금만 기억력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분이 아버지이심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떠올리지도 못하고 그 말씀을 깨닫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죄성에 사로잡히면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지독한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면 말씀을 들어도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당신의 들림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본문 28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8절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아멘. 여기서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라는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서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영광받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이중적인 의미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바리새인들에게 지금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않겠지만 그러나 내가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고 승천할 때에 믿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한편 인자를 든 주체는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인자의 칭호를 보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에스겔서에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를 때 인자야라고 부르셨습니다. 또한 다니엘서에서 인자 같은 이로 묘사되어 있는 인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영광을 부여받은 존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인자는 예수님의 자기 칭호 중에 하나이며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종말론적인 인물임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에서 인자의 칭호는 사람의 아들로서 비천한 인간의 삶을 살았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의 인자는 예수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과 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신적 존재로서 인자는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다시 하늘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야 사람들이 아들이신 예수님의 존재와 아버지로부터 가르침을 받아 말하는 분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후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그들이 고대했던 메시아였음을 깨닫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한탄과 후회의 애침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고난에 들림 받은 일과 충실하게 말씀을 전한 일에 예수님은 모두 아버지의 뜻대로 하셨던 것입니다. 네 번째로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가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있는 곳에 함께 계시고 아들이 말씀하시는 곳에서 듣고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일하라고 사명을 부여하여 주셨고 아들이 하는 일을 지금도 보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할 때 아버지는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아들의 존재와 권위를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함을 인식하셨어요. 아버지는 세상에서 행할 사명을 아들에게 주셨으므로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아버지로부터 받은 사명대로 아버지가 원하는 일을 하는 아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본문 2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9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자기를 보내셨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8장에서 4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단순히 보내신 자의 진리를 전달하며 나아가서는 그의 뜻을 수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된 삶을 살았던 그러한 거룩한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 우리도 결코 혼자 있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사랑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것은 세상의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자 기뻐하시는 일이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일을 할 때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항상 허무하고 허전한 그 마음이 밀려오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라는 말은 아버지와 예수님 사이에 존재하는 친밀한 직접적 교통에 대한 또 다른 강조의 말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혼자 두시지 않으시며 아들을 사명을 다하도록 지속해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은 육신을 입으셨으므로 육신적인 제한에 갇힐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의 무지와 사람들의 거부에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아버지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망하지 않으셨어요. 아들의 일을 후원하고 성공하게 하는 아버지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또 듣습니다. 안 믿으려는 이유를 말하지도 말고 만들지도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도무지 답이 없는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인생의 답이 없는 우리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을 통한 영원한 생명이라는 인생의 답을 주시고 믿게 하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주님께서 계실 곳을 우리가 내어드리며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혹여라도 현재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내 뜻대로 사는 삶에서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우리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죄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우리는 지체하지 말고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지금 진리가 주어졌을 때 열심히 믿고 따르며 영생 복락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